1985년 제주도 근해 칠광구 사고난 시추선을 수리하러 온 남자 그런데 갑작스럽게 갈라진 해저의 틈 사이로 생전 처음 보는 심해 생물이 그의 주변을 감싸기 시작합니다. 그중한 마리를 만져보려던 순간. 거대한 지진이 발생하고 음. 결국 그는 음. 전설의 영화 아니 칠광구 시작합니다 사건 26년 뒤2 0 1 1년 갑자기 분위기 긴급상황 뭐 전쟁이라도 낳나 싶었는데 이들이 이러는 이유는 것 같습니다. 네 파이프 수리 중입니다. 파이프 세번 고장나는 지구 멸망할 기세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파이프 수리 중인 장면입니다 기적적으로 인명피해 없이 수리에 성공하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설정까지 우선 등장인물부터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먼저 주인공 지원이 누나 석유를 맛으로 판별하는 미식가죠 맛있는 건 정말 참을 수 없어 어이 볼통 그리고 분조장 세계랭커인데요. 24시간 365일 화가 나 있는 무서운 분화입니다. 다시 한번 말해줘. 석유가 안 나와서 내가 화내고. 내가 석유 캐내면 국물도 없을 줄 알아. 기계가 잘안 돼서 화내고. 기계들이 나. 본사로부터 철수 명령이 내려왔다. 철수하란다고 이리와. 화내고. 아! 남자 친구가 웃어도 해라. 화냅니다. 끼야? 이런 조장이다 가장 좋아하는 말은. 그만해라. 그만해라. 너나 그만. 그리고 나머지 인물들은 알 필요 없습니다 진짜로 얘네보단 이 파이프에서 튀어나온 울챙이가 더 중요합니다 26년 전 그놈들이었죠 그리고 철수 작업을 수행하러 온 커넥형 조장이와 아는 사이 같은데 하라는 철수는 안 하고 바베큐 파티를 시작하죠 그러더니 갑자기 영광의 상처 베을 시간을 갖게 되고 태평양 굴세터 석유 저장소에 빠졌을 때 정말 주옥같이 손발을 사라지게 만드는 대사들의 향연이 시작됩니다. 내일 메뉴에 샤코스핀 요리는 사양하고 싶군. <laughs> 내 영광의 상처는 마음속 깊은 곳에 있어. 그때 120도 열수에 노출되면. 갑자기 또화한한 조장이가 그만. 이론만 가지고 결정하는 사람은 전혀 모르겠지 분위기를 썩창내버립니다 그래? 분위기 좋데 알고보니 25년 전 이곳에서 목숨을 잃었던 그 남자의 딸이었던 것이죠 우리 정말 가야돼? 그럼 우리 아빠 어떻게 찾냐고 석유 찾는거랑 네 아빠 찾는거랑 뭔상관인지 모르겠지만 아빠의 오랜 동료였던 커맥형은 조장의 이 투정을 받아줍니다 무슨 말씀이십니까? 그리고 다음날 이대로 돌아가면 뭐 특유의 카리스마를 활용해 선장을 설득하죠 하지만 만약 문제가 생기면 모든 책임은 시가 지겠어. 그리 팀원들을 불러 모아 비장한 각오로 마치 혈서마냥 페인트로 떡칠까지 하고 스미노프로 제사까지 지냅니다. 우리가 기다렸던 것처럼 그도우리 기다리고 있을 거야. 왜? 자, 이제 를 만들어 가자. 분위기만 보면 거의 아마겟돈 브루스윌리스 싸대기 오만되는 갈길 기세인데 3개 월뒤 석유는 개뿔, 클레이 사격하며 농땡이를 피고 있습니다. 난이도 좀 높여봐. 좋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더 가관인 친구들이 있었죠. 여기서 오토바이 경주를 왜 하고 있는지를 따지기에 앞서서 전개에 필요도 없고 의미도 없고 개연성도 없고 내 손발도 없는 사상 최악의 오토바이 레이싱 장면을 무려 2분 동안 보여줍니다. 제작비 130억 다운 지리는 시즌 보너스. 그 와중에 조장이는 또 화가 나 버렸죠. 이쯤 되서 등장하는 전설들의 전개법. 갔다 올게. 갑자기 분위기 심해 모드. 기분 탓인지 하루에 다섯 번은 고장 나는 것 같은 파이프를 또 수리 중인데 드디어 드디어 영화 시작 30분 만에 보고 싶었던 괴물님의 꼬리가 등장합니다. 그런데 분명히 그저 톡 건드리고 갔을 뿐인데 그 결과는. 한 명이 게임을 조장이는 눈앞에서 동료를 잃은 슬픔에 헤어나오지 못해꿀 음... 잠을 자고. 저기. 그런 그녀에게 무언가를 말하려던 연구원 네, 친구는 눈치없는 지호영의 등장에 다음 기회를 노립니다. 나중에 얘기하자. 그런데 그날 저녁 그녀가 추락사로 사망하고 말죠. <laughs> 다살려보긴 아주 어렵겠는데. 조장이는 싸늘함을 어, 느끼고 혼자 어, 어, 수색을 해보는데 그러던 사이 또한 명이 끔찍하게 살해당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제대로 포착된 괴물 주인공병이 도진 조장이는 굳이 따라가서 또한번 확인하고 나서야 확신을 하죠 어, 빨리 돼요. 이 소식을 전해들은 커맥형은 질수 없지 직접 확인해야겠어. 내가 주인공이다 친히 직접 확인하러 가십니다 그때 떨어진 동료들 뒤로 등장한 귀요미 총을 갈기려는데 박스가 시야를 가렸죠 그리고 9년간 그 어떤 영화도 넘보지 못하고 있는 박수. 한국 영화계 전설의 명장면이 박수. 박수. 탄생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때부터 괴물을 응원하기 시작했죠 그래 잘한다 그 새끼부터 죽... 아쉽게도 목숨을 끊기 직전 집중 사격을 당해 쓰러지고 석유 <놀람> 시추선의 친이 지포라이터를 가져온 커넥형의 화둔술이 이어집니다 <놀람> 하지만 귀요미는 석유를 먹고 자란 화염저항력 만렙의 생명체였죠 결국 엘리베이터에 고립되고. 오 공연. 숨도 안 쉬고 가만히 있어도 모자를 파네. 우리 조장이가 또 병이 도져서 그만. 음. 어쨌든 그 틈을 타 탈출하는 데 성공하는데. 선장이 감히. 안도의 한숨처럼 들리는군요. 커맥형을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뭔가 알고 있었죠. 왜이래 의심의 첫 번째 큰 거는 괴물 몸에서 액체가 나오자 라이터를 던졌어. 괴물의 몸에 휘발성이 있었다는 걸 미리 알고 있었다는 듯이 라이터를 던졌다는 것. 당신 그 괴물 처음 본거 맞아? 두 번째는 이 라이터. 당신이 왜 가지고 있는 겁니까? 그 라이터가 현정이 거락산 연구원의 라이터였다는 것이었죠. 당신은 분명 뭔가 숨기고 있어. 무슨 소리야? 그럴 리가 없잖아, 아저씨. 음. 음. 럴 리가 만 음. 퍼센트인 표정. 음. 그때. 갑자기 실험관을 깨더니 올챙이 한 마리를 꺼내 불에 태우기 시작합니다. 이미 25년 전 발견된 심해 올챙이가 24시간이 지나도 지 않아. 벌써 30시간을 넘 섭씨 1,200도 이상에 30시간을 넘게 태워도 끄떡없는 석유 뺨치는 신연료였던 것이죠. 우리가 새로운 연료를 발견했어. 그러나 기쁨도 잠시 조장의 아버지가 사망했던 그 대사고가 발생하고. 칠광구는 폐쇄되어 이 사실들도 묻혀버리고 말았던 겁니다 그뒤 24년 후즉 1년 전 다시 칠광구의 시추가 시작되고 커맥형은 이때다 싶어 연구원을 데리고 와서 올챙이를 거대화시키는 인공배양에 성공한 것이죠 그런데 예상치 못한 사고가 발생했어 괴물이 탈출해버리고 이 사실을 알리려던 연구원을 말리다가 추락사까지 시켜버리고 만 것입니다 여기 칠광구 우리의 평생 꿈이었어. 평생 오토바이 경주하며 꿀 빨려던 내 꿈이었다고. 양심 터진 조장이의 꿈이 수포로 돌아간 것이죠. 그때 대화할 틈도 안 주고 다시 등장한 괴물. 그리고 내가 진짜 주인공이란 걸 보여주고 싶었던 커맥형은 미친 놈처럼 서서 괴물과 눈싸움을 하기 시작한다. 결국 뒤늦게 달아나다 다리를 붙잡히고 말죠. 그런데 이번엔 퀵 실버의 빙의한 커맥형. 그는 기지를 발휘해 탈출에 성공한다. 그렇게 죽다 살아난 그가 향한 곳은 통제실 그리고 시추선의 자폭 스위치를 작동시키죠. 왜 석유 시추선에 자폭 스위치가 있냐고 물으신다면 <놀람> 숨쉴틈 없이 이어지는 관종 끝판왕의 주인공 구치기 작업 바닥을 내려치며 괴물을 자극하기 시작합니다. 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1 1 m 에서 뛰어내리는 모형 탑 훈련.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젠 놀랍지도 않죠. 석유 캔은 시추선에 화염 방사기가 구비되어 있는 지리는 고정. 근데 잠깐, 이 친구 화염 저항이라고 너가 24시간이 지나도 꺼지지 않아. 아이고! 잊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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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작비 130억 네이버 평점 3.34 한국 영화계 song. He's a song. He's a song. He's a song. h 이 s a song. He's a song. He's a s o n 험난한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한 번쯤 볼만한 영화라고 생각하고요. 이열치열 개념의 관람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자존심 상하지만, 솔직히 전이 부분에서 개웃겼어 <목소리> 나름 이렇게 실수 나오는 장면도 많으니까 꼭 봐주세요. 절대 저만 볼수 없어서 그러는 거 아닙니다. <목소리> <목소리> 지금 보이시는 화면처럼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매주 새 영상이 올라오자마자 접하실 수 있습니다. 강요는 아니고요. 우진아! 네. 네가 개가 되라면 내가 개가 된다! 어? 내가 이제부터! 이 우진아 개야! 이뭔 개소리야! 거기 살라고 살라고 You're never gonna make it, you're not good enough. There's a million other people with the same stuff. You really think you're different? Man, you must be kidding. Think you're gonna hit it, but you just don't get it. It's impossible, it's not probable, you're irresponsible. Too many obstacles, you gotta stop it, yo, you gotta take it slow. You can't be a pro, no, it's your time no more. Who the fuck are you to tell me what to do? I don't give a damn if you say you disapprove. I'm gonna make my move, I'm gonna make it soon, and I'll do it cause it's what I wanna fucking do. Cause all these opinions and all these positions, they come in in millions, they blocking your vision. But no, you can't listen, that shit is all fiction. Cause you